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녀의 외모에 영향을 미치는 우성과 열성, 유전적인 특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부모로부터 유전적인 특성을 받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쌍꺼풀입니다. 쌍꺼풀은 유전적인 영향을 받는 특성이며, 부모가 쌍꺼풀을 가지고 있다면 자식도 쌍꺼풀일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부모가 모두 쌍꺼풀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자식에게 반드시 유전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비만입니다. 비만은 유전적인 영향을 받는 특성으로 부모가 비만이라면 자식도 비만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식사 조절이나 활동량을 통해 비만을 예방하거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키와 체형입니다. 키와 체형은 부모의 유전적인 요인에 영향을 받습니다. 부모가 키가 크다면 자녀도 자연스레 키가 큰 경향이 있지만, 부모의 키가 작다고 해서 자식의 키가 반드시 작은 것은 아닙니다. 키는 성장기의 영양 상태와 운동량, 생활습관 등에 따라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주근깨, 피부색, 탈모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두 유전적인 영향을 받는 특성으로 부모 중 한 명이 주근깨가 있다면 자식에게도 주근깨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피부색은 진한 피부일수록 우성의 형질을 가지게 됩니다. 부모의 피부색이 검다면 아이도 검을 확률이 높습니다. 탈모의 경우 아빠가 대머리인 경우 아들도 대머리일 확률이 반반입니다. 마지막으로 쌍둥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란성 쌍둥이는 우연에 의한 것이지만 이란성 쌍둥이는 유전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이란성 쌍둥이를 낳은 엄마가 다음 출산 때 쌍둥이를 낳을 확률이 높고, 이란성 쌍둥이인 여성이 결혼 후 쌍둥이를 낳을 확률도 더 높습니다. 위의 특성들은 일반적인 경향성을 보여주는 것이며, 개인의 유전적인 특성은 다양한 요소들의 조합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개별적인 경우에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